이렇게 연세 우유빵처럼 많이 들어있진 않네요. 오, 이게 제가 가는 비행기. 다행히 창가 쪽 자리가 남아있어서 창가 쪽 자리로 발급을 했습니다. 솔직히 남아있을 줄 몰랐는데 되게 기분이 좋네요. 탑승 수속도 끝냈습니다. 네, 이제 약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여기 그 탑승장 있는데 구경하면서 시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5시 35분에 출발하는 비행기인데 지금 뭐 연결 지연이라고 해가지고 한 20분 정도 delay가 됐네요. 기다리기가 힘듭니다. 생각보다 되게 인천공항이랑은 좀 다르게 막 그렇게 막 <clears throat> 볼 게 있고 막 그렇지는 않아서 그래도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크네요, 규모가. 인천공항만 가봤지 김포공항은 이번에 처음 와봤는데 되게 깨끗하고 나쁘지 않네요. 아무튼 20분을 더 기다려야겠네요. 이미 지금도 1시간 정도 남았는데 딱 1시간 남았거든요. 1시간 20분 정도 기다려야겠네요.
제주도에 지금 현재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빠르게 이제 게스트하우스로 택시를 타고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나가는 걸로 되어 있네요. 네, 지금 택시에서 내려서 여기 게스트하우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뭐 원래 7시부터 파티를 한다 그랬는데 제가 지금 비행기가 또 연착까지 됐기 때문에 지금 거의 한 8시 다 돼서 지금 도착을 했어요. 빠르게 체크인하고 늦게나마 파티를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참고로 여기 약간 바다가 보이는 view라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레몬 조각 알려줘. 나는 그렇게 느꼈어요. 일부러 적시긴 했어요.
<laughs> 약간 비에 비 맞은 그런 느낌. 지금 한 11시까지 게스트하우스 파티를 하고
오, 오우야. 한 시간에 자야 돼.
<laughs>
그래야 내일 일할 수 있어.
지금 2차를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리는 술집이라는데 기대가 됩니다.
남자들한테 욕을 많이 먹힌 메뉴긴 한데.
화채?
화채?
나 화채 파잖아.
화채 나쁘지 않아.
화채 괜찮나요?
저는 괜찮아요.
어제 2차에서 거의 새벽 2시까지 퍼마시는 바람에 다행히 그래도 딱 취하기 직전까지 마셔가지고 안전하게 잠에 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숙소가 지금 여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숙소 바로 옆에 있는 이 꽃길국수라는 뼈고기 국수집을 제가 갈 겁니다. 여기가 제가 찾아봤는데 맛집이더라고요. 딱 우연 아주 운이 좋게 제가 묵고 있는 게스트하우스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오늘 여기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내가 알아볼 때 13,000원이었는데.
뼈국수로 한번 먹었습니다. 어차피 해장을 해야 되니까 딱 이 시카 앞에 해안 view가 보이는 이 아름다운 풍경. 이야, 이거 미쳤는데요. 딱 바다 보면서 이제 고기국수를 먹는 것이죠. 그릇이 되게 큽니다. 제 손바닥 거의 한 3배, 4배 정도 될 것 같은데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뼈가 큰 거 하나, 둘, 그리고 조그만 거 셋. 이거 11,000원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면도 약간 칼국수 면으로 되게 맛있게 되어 있습니다. 고기 한 점하고. 오, 맛있다. 여기 석박지도 되게 맛있다. 고기, 빡지. <laughs> 오, 양이 보기보다 많습니다. 와, 혼자 먹기는 조금 약간 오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두 명이서 먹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 와, 씨. 여기가 공항 근처에 있기 때문에 비행기가 수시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와, 더 이상은 무리. 와, 양이 되게 많네요. 아니, 저는 날씨가 되게 안 좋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장대비 맞는 것까지 각오를 해야겠다 싶었는데, 이거 생각보다 날씨가 맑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이 한 11시 정도 됐는데, 10시 반 정도 됐는데, 이 정도면 선방한 것 같아요. 새삼 느끼는 거지만, 현무암이 이렇게 있네요. 현무암으로 이렇게 싹 다 그냥. 아, 예술이다. 방금 게스트하우스에서 체크아웃을 했고, 예, 그 게스트하우스 바로 옆에 좀 가다 보면 용두암이 있어요. 그래서 용두암을 한번 보고, 예, 점심을 또 먹어볼까 합니다. 네, 이제 여기가 용두암이라고 하는데요. 저건가 보다.
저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 용두암이 그 용의 머리 닮아서 용두암인 거죠. 네. 아, 물이 이거 되게 맑다. 진짜 무슨 계곡물 보는 것처럼 속이 다 투명해요. 아, 비가 안 와서 좋긴 한데 더워. 습해. 무진장 습해. 오, 장난 아니게 더운데요? 오. 이거 모자가 너무 귀여운 게 팔길래 하나 사봤습니다. 야, 한라봉 모자. 아, <laughs> 웃기네 이거. 근데 원래 택시를 타고 이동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안 와서 자전거를 한번 타고 뭐 해안도로를 따라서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원래 여기 택시비로 택시 타고 왔으면 진짜 거의 10,000원 돈 들 뻔했는데 이 자전거를 타고 해안도로를 따라 이렇게 달리다 보니까 거의 한 10분도 안 됐는데 도착을 했어요. 비용도 2,200원 밖에 안 들고. 아, 이거 대박. 이거 상상도 못했네. <laughs> 날씨가 이렇게까지 좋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이번에 약간 운이 좋네, 여행이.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지금 일단 그래서 오늘은 지금은 점심에 물회를 먹을 예정이에요. 여기 물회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거든요. 배틀트립에도 나오고, 여기에서 물회를 점심에 먹고 해수욕장에 가서 잠깐 시간을 좀 보내고, 예, 일단 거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5,000원짜리 전복 물회인데 그냥 이거 뭐지, 고등어인가 어쨌든 생선구이가 같이 나와요. 이렇게. 대박이지 않습니까? 일단 전복 양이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많고 되게 쫄깃쫄깃해요. 아니다, 쫄깃쫄깃보다 약간 오독오독에 맞다라고 해야 되나? 밖에 날씨가 좀 너무 더워가지고 만약에 걸어서 왔다? 그러면 아마 중간에 쓰러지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아무튼 전복. 지금 막 오독오독 이게 <laughs> 너무 맛있어요. 시원하고 너무 좋다. 제가 사실 아침에 너무 많아가지고 양이 사실 지금 좀 배가 안 부른 상태였거든요. 근데 약간 계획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긴 했는데, 와, 근데 지금 너무 술술 들어가고 나도 모르게 지금 밥까지 말아버렸어. 물도 엄청 시원하고 되게 맛있어요. 밖에 엄청 더웠다 그랬잖아요. 이거 먹고 또 여기 가게 자체에도 에어컨이 약간 좀 빵빵 빵빵히 틀어져 있어서 지금 되게 시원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네, 방금 다 먹었습니다. 네, 물회랑 밥 이건 다 먹었는데 그 고등어만큼은 손을 못 대겠더라고. 아, 배가 너무 불렀어요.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다 먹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나중에 언젠가 또 오게 되면 그때는 여기부터 와야 될 것 같아요. 저기는 좀 혼자 먹기에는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 고기국수는. 예, 좀 개인적으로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밥 한번 먹은 사이에 비가 한번 왔었나 봐요. 다시 땅이 좀 축축해지고 하늘도 약간 어두컴컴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자전거를 다시 또 대여해서 다음 목적지인 이호테우 해수욕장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해안도로로 길이가 꽤 되던데 택시 타면은 돈이 좀 나갈 텐데 자전거를 타고 가면 이제 즐기기도 하고 돈도 아끼고 일석이조죠. 한번 자전거를 아까 탔던 그 자전거를 다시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여기 이호테우 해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변이 이렇게 있는 곳인데 사실 이 이호테우 해변이 유명한 건 바로 다름 아닌 요 뒤에 저 보이시나요? 바로 저 빨간 말. 그리고 전 이거 있는 줄 몰랐는데 하얀 말도 있더라고요. 이 두 개의 말이 약간 상징적인 이 해수욕장의 그런 조형물인 것 같더라고요. 왜 이 해수욕장 이름이 이호테우 해변일까 싶었는데 방금 자전거 타고 오면서 벽화 같은 걸 보고 떠올린 건데 이 말이 울 때 이호 하고 우는 그거를 해가지고 이호테우 해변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되게 말이 되게 귀엽지 않나요? 약간 트로이의 목마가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 해수욕장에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노는 사람들이 있군요. 물론 저기도 저도 물론 가볼 겁니다. 일단 저는 저 말이 너무 귀여워서 저 앞에서 말 사진을 좀 찍고 가볼게요. 여기 막 정자도 있고 의자도 있어서 일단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해수욕장의 풍경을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다. 아, 이거 운치 있네요. 저기다. 약간 그 보라색 카페 모래. 아, 이게 해수욕장, 그러니까 저기가 바로 해수욕장을 마주보고 있는 데기도 하고, 또 여기가 한라봉 음료가 되게 맛있어 <laughs> 보여서 그거 마시면서 이 바닷가 경치 구경 좀 하려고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한라봉 스무디. 바로 앞에는 이렇게 해변.
근데 여기 겹친 게 물리종 아니면
시큼하고 한라봉이 막 씹히고 막 그래요. 맛있네요.
얘랑 물리종이 좀 더 겹쳐.
이제 음료도 다 마셨고 이제 뭐 바닷가도 구경 다 했으니까 이제 다시 자전거를 타고 또 비가 내리기 전에 한번 이제 숙소 근처에서, 제가 두 번째 숙소는 그 제주시청 근처에 있는 데다가 잡았거든요. 그날 또 9시에 또 영화 파티도 한다고 해서 조금 기대 중인데 자전거를 다시 타서 제주시청 쪽으로 일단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있어. 오! 네, 지금 게스트하우스 바로 옆에 있는 상가에 지금 잠깐 왔는데, 왜냐면 지금이 4시 반 정도인데 게스트하우스 체크인은 5시라서 와, 그동안 안 왔던 비가 미친듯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와, 씨, 미쳤다. 오늘 저녁은 그냥 게스트하우스 쭉 있어야 할 것 같아요. 6층. 제가 묵을 숙소는 6층이라고 했어요. 일단은 샤워를 했고 비를 너무 많이 맞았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그 게스트 중에서는 저밖에 <laughs> 안 들어와가지고 잠깐 저기 스태프분들이랑 잠깐 수다 좀 떨다가 다시 객실로 돌아와서 조금 이렇게 그냥 폰 좀 보다가 잠깐 밖에 나가서 뭐 먹을 거 조금 사고, 여기는 이제 그 외부 음식을 반입해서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몇 개 맥주 같은 거 좀 사와서 또 9시에 영화 파티 한다니까 그거 보고 오늘 그냥 마무리니까, 마지막 날이니까 조금 그냥 릴렉스 하는 느낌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까 전에 자전거 타고 거기 이호테우 해변에서 제주 시청 쪽이거든요, 여기가. 거기까지 한번 한 40분 거리를 달렸는데 중간중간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하고 길도 막 이쪽 들어갔다가 다시 저쪽 가고 막 빡셌어 생각보다. 해안도로 달리는 것도 되게 재밌었는데.
네, 오늘 드디어 돌아가는 날입니다. 아, 이제 좀 뭔가 할 거고 여행 온 것 같다. 이제 좀 즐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때쯤에 딱 끝나니까, 아, 이게, 아, 미치겠네. 아, 이게 되게 생각보다 게스트하우스가 되게 재밌고, 진짜 하루하루, 아, 물론 <laughs> 이틀 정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어떤 사람을 만날까? 다음 게스트하우스에서는 또 어떤 사람들을 만날까? 또 약간 이런 진짜 앞으로 알 수 없는 그런 여행의 묘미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느꼈던 것 같고, 그게 되게 좋았어요. 아, 지금 머리를 안 감고 나와가지고 급하게 나오느라. 세 개 다 있는데 10,000원밖에 안 해요. 너무 귀엽다. 해녀라임.
Please check your boarding pass. Thank you. 버스 이동 중에는 흔들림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버스 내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